겁쟁이. 아, 일로 가서 뒤를 야무지게, 뒤를 야무지게, 뒤를 야무지게, 뒤를 야무지게. 나 앙 히모. 알았다네, 알았다네, 알았다네. 알아, 알아. 아. <laughs> 뚝배기, 뚝배기. 죽으시고. 난 항상 너희의 뒤를 캐요. 아, 잘 가시고. 나왔어, 나왔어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응, 키모, 키모. 아우. 아, 나 잔다, 잔다. 나 꿀잠, 꿀잠. 응. 아, 쉐빠모 흑인 나왔다. 아, 기모찌다. 뿌뿌뿌뿌뿌. 앙! 뭐야, 넌. 넌 위도우야? 알았어. 아, 나이 또. 침착하게, 침착하게. 그렇디. 앙! 우후, 지돌이 깼고, 디바 깼고, 너도 깼고, 너도 깼고. 아, <laughs> 앙, 기모리. 아, 뿌뿌뿌뿌뿌. 아, 참나. 아주 우애가 좋구만.